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제목 썸네일에서 보고 오셨겠지만 오늘은 피규어 정리 겸 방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럴 수가, 제가 개봉을 안 했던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이고, 엄청 시끄러웠네. 자, 제가 박스를 찾아보니까 개봉 안 했던 가챠들이 우르르르르르르르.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방 청소하다가 나온 가챠 개봉기 따란. <laughs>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잡종으로 막 섞여있는 가챠들, 개봉하지 않은 가챠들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하나 개봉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요거는 제가 선물 받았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요 선물 받은 것부터 이렇게 딱 개봉을 하고 꽂아 놓은 다음에 이렇게 딱 두고 한번 경건한 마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이거 그냥 열리네. 자, 이렇게 열면은 이 안에 마인크래프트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그 레고처럼 돼 있죠? 요거를 뜯어서 부품 한가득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면 돼요. 오예, 마인크래프트 완성! 따단. 첫 번째는 마인크래프트인데 뭔지는 모르겠네요. 뭔지는 모르겠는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거 흰색? 요거 한번 개봉해볼까요? 제가 그때 기억하기로는 이거 소라 뭐 이렇게 뒤집어 쓴 그건데. 자, 개봉합니다. 짠! 오! 그러네. 소라 그거다. <laughs> 오, 이거 뭐야? 잡아먹힌 거 아니지? 자, 짠! 이렇게 소라가 뒤집어 쓴 이게 뭐니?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생긴 그 소라 가챠? 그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흰색들이 다 그 소라 가챠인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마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라는 맞는데, 오! 중복은 아니에요. 짠! 이번에 나온 거는 이 뭐니 이거? 무슨 고동같이 암모나이트 같이 생긴 애를 이렇게 뒤집어 쓴 소라가 나왔어요. 우, 조금 무섭다. 얘는 약간 골뱅이 같은 거였으면 얘는 암모나이트 뭐 이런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요거 한번 개봉해 볼까요? 무엇이 나올까요? 짠! 과연 중복일까요? 아닐까요? 하나, 둘, 셋! 뭐야 이건?
오, 중복은 아니다. 짠! 세 번째는 조개야. 이번에는 그 조개탕에 들어가는 조개. 으아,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 이게 왜 이래. <laughs> 이거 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이구, 무서워라. 자, 지금 흰색이 요 뒤에 이렇게 두 개가 더 있거든요. 자, 과연 아직까지 세 개를 개봉했는데 중복은 없었어요. 과연 어떤 것이 또 나오게 될지. 이 와중에 중복 안 나오면 진짜 대박이겠다. <laughs> 언제 산지 모르는 피규어가 막 중복도 안 나와. 과연 네 번째는 하나, 둘, 셋! 아, 중복인 것 같아. 아, 중복인가? 오, 중복 아니다. 중복 아니지? 오, 아까 암모나이트랑 좀 비슷한데 여기는 막 이렇게 막 쭉쭉쭉쭉쭉쭉 하고 많이 나왔으면은 얘는 그냥 이렇게 한 가닥만 이렇게 나왔어요. 뭐 얘도 징그럽고 얘도 징그럽긴 하네요, 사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마지막 하나가 무엇이 될까요? 짠! 열었습니다. 과연 일단 이거 뜯어볼까요? 뜯고 아직 저도 안 봤어요. 자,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짠! 오! 중복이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진작 깔걸. 진작 개봉할걸. 이름을 알았습니다. 얘네 이름은 판다노아나 소라 껍데기 안에 비밀 소녀래요. 뭐 이렇게 이름이 길어. <laughs> 자, 아무튼 판다노아나 소라 껍데기 안에 비밀 소녀 5가지 종류가 다 나왔습니다. 오, 오랜만에 금손 모드 따라라라따란 짠. 자, 이제 다음 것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가까이 있는 요거부터 개봉해 볼까요? 요건 뭐지? 야! 이건 뭐야? 자, 뜯었습니다. 이게 뭘까요? 꼬리 쭉, 다리 같은데? 오! 오! 멋있어, 뭔가. 오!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돼? 뭔가 여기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우와, 콩. 오. <laughs> 대박, 이거 뭐야? 근데 얘 등이 왜 이렇게 파였어? 아니, 등까지 이렇게 메꿔줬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공룡이 나타났다! 공룡이 나타났다! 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laughs> 아이, 이쁘진 않아. <laughs> 아, 이거 개봉하는 거에 정신 팔려가지고 댓글놀이를 안 했어요. 자, 오늘의 댓글놀이 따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챠는 무엇이다? 아래 댓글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챠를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은 그 중에 제일 많이 나온 가챠를 제가 뽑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다음 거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과연 뭘까요? 응? <laughs> 얘는 뭐야? 아, 이번에 나온 거는 이건 제가 기억나요. 구매했던 게 이게 스파이 애니멀즈 컬렉션이래요. 여기 보면은 이 강아지죠. 웰시 코기 같은 강아지가 여기에 리볼브 권총을 딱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스파이인 거예요. 수상한 사람이 없나? 어디 있지? 어디 있지? <laughs> 자, 첫 번째 웰시 코기 스파이 애니멀즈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이것도 그건가? 검은색 이것도 그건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좀 다 섞여 있어가지고. 자, 두 번째는 검은 걸 열어보는데요. 열었습니다. 뭐니? 스파이 애니멀즈는 맞는데? <laughs> 자, 두 번째는 까만 이 강아지 이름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까맣게 멋있는 강아지가 앉아가지고 리볼브 권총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아까 수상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여기로 왔는데 안 보이는군. 다음 거는 이 빨간색? 요거 한번 개봉해볼까요? 이건 뭐야? 아, <laughs> 고양이. 세 번째 애니멀 스파이는 고양이인데요. 얘 페르시안 고양이인가? 그런 거 같죠? 페르시안 고양이인데 이렇게 날렵하게 얍! <laughs> 얍! 나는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갈 수 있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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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laughs> 자, 이렇게 생긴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이 눈에 뭐 이거 괴도 키드, 그 괴도 키드 맞나? 아무튼 이렇게 그 루팡, 맞아. 괴도 루팡 같은 그 안경을 이렇게 했어요. 눈 가리개를 했어요. <laughs> 자세 참. 이게 뭐니? 어이? <laughs> 자, 다음 거. 이 빨간색 똑같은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살짝 보이네요. 아, 이게 중복이다. 그쵸? 중복이네요. 호이짝! <laughs> 자, 뭐가 더 있긴 한데. 자, 요 노란색 요거 한번 개봉해볼까요? 또 웰시코기다.
아, 중복이네요, 또. 맨 처음에 뽑았던 그 코드네임 CG 애들이 둘이 나왔어요. 여기 어디 수상한 사람이 있다고 하던데. 오, 넌 누구니? <laughs> 자, 이렇게 코드네임 CG가 둘이 중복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이 보라색 한번 개봉해 볼게요. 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 카가 있네? 짠! 아까 그 보라색 가차에서는 그 영화 필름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3D로 영화 필름이 딱 나오게 됩니다. 사실 근데 별로 예쁘진 않네요. 이게 잘 빠져요, 이렇게. 별로야. <laughs> 그러면 요거는 무엇이 나올까요, 이제? 이거 뭐야? <gasps> 폼폼푸린이다.
안녕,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적고 있죠. 댓글놀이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챠는 무엇이다? 혹은 내가 제일 개봉하고 싶은 가챠는 무엇이다? 제일 많이 나온 가챠는 형진님이 개봉하러 간대요. 우하하하.
<laughs> 폼폼푸린 갑자기 나와가지고 막 설명을 해줬어요. 설명. <laughs> 고마워. 자, 정말 많이 개봉을 했는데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전에 개봉했었어요. 디즈니 영화관이었죠. 요것도 제가 깜빡하고 안 개봉을 했었었나봐요. 요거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원래는 요 뒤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 난리가 났어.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 귀찮아요. <laughs> 자, 그리고 아까 뚜껑이 떨어졌는데 이 뚜껑에 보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손잡이에 요거를 딱 끼고 이거를 돌려주면 돼요. 이야, 근데 이건 빨리 돌려야 돼. 너무 힘들어. 와, 진짜 많이 개봉했는데요. 지금 제 책상을 여기만 보여드려서 그렇지 이 옆을 보여드리면 <laughs> 쓰레기 천지. 어쩜 좋아. 언제 다 정리하지? 완전 쓰레기 천지예요. 이거 다 개봉한 것들. 으악. <laughs> 자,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하기 안 누르셨다면 구독하기 버튼도 꾹꾹꾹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따란. <laughs>